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백만장자로 가는 부의 설계라는 책입니다. 브리짓 힐튼, 조 허프 지음, 한미선 옮김, 지니의 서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후회 없이 살면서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경험으로 삶을 풍요롭게 만들면서 후회 없는 인생으로 진정한 행복을 찾아갈 수 있도록 이끌고 있는데요. 살면서 경험한 것들이 인생의 진정한 부를 만들 수 있도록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행동해야 운도 따라준다고 하는데요. 시각화는 어떤 일이 마술처럼 현실이 되게 만들어주진 않지만 굉장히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 어려운 선택에 직면했을 때 구체적이고 명확한 무엇인가를 보여준다. 시각화는 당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꼭 필요하면서도 어려운 일을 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한다. 또한 당신 자신이 누구인지와 당신의 능력에 대한 제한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해준다. 당신은 스스로를 위대하고 유명한 사람이라 생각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자신이 그런 일을 하는 것을 더 많이 머릿속으로 그려보면 볼수록 그 일을 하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겠다는 느낌을 점점 더 많이 받을 것이다. 시각화는 이러한 방법으로 당신이 꿈꾸는 이상적인 삶을 규정하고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시각화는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이나 감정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원하는 미래를 마음으로 그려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 미래가 달성하기에 너무 멀거나 어렵다고 느껴질 때 특히 그렇다. 구체적으로 당신의 미래를 상상해보면 굉장히 실질적인 방식으로 그 꿈에 가까이 갈 수 있다. 다시 말하자면 당신이 꿈꾸는 목표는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 한 그다지 쓸모가 없다. 원하는 것을 시각화하는 것은 집중력과 명료함을 제공한다. 하지만 시각화는 뇌에서 도파민을 분출시킨다. 그 환희의 순간에 자아도취에 빠질 수 있다. 마치 마음속으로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것처럼 분명히 말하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그러므로 당신의 목표를 그저 상상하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 목표에 다다르는 과정 역시 시각화해야 한다. 예를 들면 그 과정에서 마주할 수 있는 난관이나 실패들도 생각해 보는 것이 바람직하다. 내가 해고를 당한 이후 지루한 사무직 제안을 수락할지 고민할 때 그랬던 것처럼 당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행동을 취하지 않았을 때 일어날 일에 대해서도 상상해 본다. 그러한 부정적 시각화도 성공을 상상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사실 실패 혹은 아무 행동을 취하지 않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본 사람들이 자신의 목표를 이룰 가능성이 2배 정도 높다는 것이 밝혀졌다. 또한 부자가 되려면 계속해서 꿈을 더 크게 키워야 합니다. 나의 꿈처럼 당신의 목표도 돌에 새겨진 것이 아니다. 당신의 목표는 나이가 들면서 바뀔 것이고 새로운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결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수년 혹은 수십 년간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온 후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 다 이루었다거나 혹은 그것이 기대했던 것과 다름을 깨달을 수도 있다. 혹은 그것이 과거와 달리 더 이상 당신의 흥미를 끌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을지도 모른다. 그러한 감정에 적절히 대응해야 한다. 경로를 바꾸는 것이 위험한 것처럼 느껴지거나 더 이상 옳은 일이 아니라고 여겨질 때조차도 기존의 관계, 사업, 직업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하다. 하지만 대부분은 늘 그렇게 살아간다. 그들은 황금 수갑에 결박된 채 훗날 그들이 즐길 수 있다는 보장이 없는 혜택을 받는 대가로 수십 년간의 끔찍한 삶을 산다. 또는 늘 거기까지 오는 과정에 자신이 투자한 노력과 시간을 되돌아보고 그 시간과 노력이 휴지 조각이 되는 꼴을 지켜보는 것을 견딜 수 없어 한다. 아니면 그들은 뭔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도전을 두려워한다. 사람들은 자신이 얻게 될 것보다는 잃게 될 것을 떠올리기 쉬우므로 이런 두려움을 느낀다. 그들은 기회 비용을 생각하지 못한다. 즉, 현재 상태를 그대로 유지한다면 그들은 수년 동안 경험할 수도 있는 즐거움, 성취감, 성장 등을 포기하는 셈이다.
내가 사랑하는 어떤 것을 하면서 보내는 최악의 날이 내가 혐오하는 일을 하면서 보내는 최고의 날보다 더 낫다. 그러므로 당신의 비전이 변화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마라. 경로를 바꾼다고 해서 이전에 당신이 기울인 노력이 모두 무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그 노력들이 지금의 당신을 있게 했고 여기까지 끌고 온 것이다. 그러한 경험들은 늘 당신 역사의 한 부분을 이루고 있을 것이며 당신의 남은 인생에도 계속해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당신은 자신이 그러한 일들을 했다는 사실을 아는 것에서 위안을 삼을 것이다. 비록 더 이상 그것들을 하지 않게 된다 하더라도 애초에 당신이 그 일들을 했다는 사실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적은 비용으로도 할 수 있는 건 많다고 하는데요. 무일푼이라는 사실이 내가 해야 할 일을 미루는 핑계가 될 수는 없었다. 어떤 원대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돈을 모을 때까지 내 삶을 볼모로 잡거나 기다리지 않기로 했다. 당시 갖고 있는 쥐꼬리만한 돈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오늘까지 그것들은 내가 이제껏 경험한 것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경험이 됐다. 이른 아침 하이킹은 내게 하루를 파이팅 넘치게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었다. 그뿐만 아니라 훌륭한 몸을 만드는 데도 도움을 주었다. 일기 쓰기는 정화작용의 효과가 있었으며 힘든 시기를 헤쳐나가는 데도 도움이 됐다. 당시 그러한 활동들이 나의 순자산을 증가시키는 데 직접적으로 기여하지는 않았다. 하지만 내가 정신적, 육체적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었으며 이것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는 난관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될 걸 나는 알았다. 그래서 나는 그러한 활동 모두를 진심으로 즐겼으며 그러한 건강한 습관을 들이면서 알찬 시간을 보냈다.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이란 당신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가능한 것을 하는 것이다. 공짜 혹은 적은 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열심히 찾아보라.
한편으로는 미래에 할 수 있는 값비싼 경험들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을 시작할 수도 있다. 돈이 많이 드는 근사한 것들을 그저 앉아서 기다리지 마라. 왜냐하면 만일 그렇게 한다면 나중에 굉장한 가치를 지니게 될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쉬운 것들을 모두 놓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경험이 돈벌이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 돈이 가장 큰 장애물이라면 잘된 일이다. 지금만큼 부업이나 소규모 사업을 시작하기에 좋은 기회는 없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경험 중 하나가 될 수 있다. 만일 당신이 귀중한 기술이나 자산을 갖거나 배울 수 있게 된다면 돈을 벌 수 있다. 오늘날 그런 기술이나 자산을 입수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플랫폼들이 그 어느 때보다 많다. 남는 방이나 자동차, 도구나 장비, 심지어 주차 공간까지도 임대할 수 있다. 온라인 강좌를 만들 수 있고 개인 지도를 할 수 있으며 프리랜서로서 당신의 기술을 팔 수도 있다. 온라인 숍을 시작해서 직접 만든 상품이나 다른 사람의 상품을 리셋할 수도 있다. 가장 좋은 점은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그 일을 하여 돈을 벌 수 있다는 점이다. 그러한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공유하면서 그 일을 더욱 즐기면서 돈을 벌 수 있다. 그리고 부자가 되려면 시간 도둑을 잡아야 합니다. 시간은 가장 귀중한 자원이다. 하지만 우리는 시간을 그런 방식으로 대하지 않는다. 사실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이 어디에 왜 쓰이는지 별로 의식하지 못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해가 떠서 질 때까지 바쁘게 살지만 정작 진짜 하고 싶은 것은 하나도 하지 못한다. 마치 더 많은 시간이 있을 것처럼 그릇되게 행동하면 꿈이나 목표를 달성할 시간을 확보할 수 없다. 시간은 역설이다. 어린 자녀의 부모들이 늘 하는 말은 세월은 짧지만 하루는 길다 이다. 그리고 사실 그게 인생이다. 만일 당신이 이 장의 끝에서 활동을 해본다면 스스로 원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자신에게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당신의 메멘토 모리 차트를 보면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짧은 시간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 믿는다. 그것이 모래시계와 비슷하다고 생각해보라. 모래알갱이는 당신의 인생을 구성하는 하루하루를 의미한다. 각자에게는 그 알갱이가 떨어지기 전에 경험 부자가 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 하지만 그 모래 알갱이들이 모래시계를 통해서 빠져나가서 바닥에 떨어지고 나면 되돌릴 방법이 전혀 없다. 시간은 한 번 쓰고 나면 그걸로 끝이다. 그러므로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시간을 쓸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당신의 자유시간은 당신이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선순위들을 반영하는 활동을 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 즉, 의도적으로 선택하거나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것들을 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다. 그러지 않으면 시간은 도난당해서 낭비될 것이다. 시간을 훔쳐가는 가장 유력한 용의자가 무엇인지 찾아보자. 바로 기술과 사람 그리고 노동이다. 부자가 되려면 그냥 즉시 바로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새해 결심 중 92%는 실패한다. 당신이 삶의 변화를 도모할 때 이 수치는 그다지 용기를 북돋워주는 통계 수치는 아니다. 하지만 역으로 생각해보자. 그 말인즉슨 8%는 성공한다는 의미이며 그 성공은 우연이나 행운 때문은 아니다. 8%는 어떻게 새해 결심을 달성할 수 있었을까? 달성할 수 있는 작은 조치들을 끊임없이 취하면서 점진적으로 큰 목표들을 향해 가면 된다. 당신의 목표가 크면 클수록 좀 더 쉽게 썸데이 신드롬에 희생될 가능성이 높다. 답해야 하는 모든 문제, 해야 할 결정, 그리고 극복해야 하는 장애물들이 당신으로 하여금 무력감을 느끼게 할 수 있다. 이 모든 것을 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고 이는 상황을 덜 급박하게 보이게 한다. 그 과제들은 이제까지 감당해온 그 어떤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일지 모른다. 어쩌면 감당하기 힘든 일일 수 있다. 그래서 그냥 느긋하게 앉아 있으면 어느 날 어떻게든 그 일이 해결될 것처럼 행동하고 싶은 유혹에 빠질 수 있다.
그러한 감정을 작은 조치들로 떨쳐내야 한다. 당신의 목표들을 구체적이고 달성 가능한 행동들로 잘게 부수면 성공 확률이 급격히 상승한다. 그리고 첫걸음을 뗄 가능성과 끝까지 밀고 나갈 가능성이 동시에 더 높아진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돈과 경험으로 완성하는 행복한 인생에 대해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 책 백만장자로 가는 부의 설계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행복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